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현재 흐린 가운데 충청 이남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는 대체 연휴인 내일 밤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요. 양은 남부에 오에서 삼십, 충청은 오 밀리미터 미만이 예상됩니다. 한편 흐리고 비가 오면서 날은 서늘하겠습니다. 낮 기온 서울이 이십 도, 광주 십구 도, 대구 십팔 도로 이맘때보다 삼 도에서 칠 도가량 낮겠습니다. 평소보다 따뜻한 옷차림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낮 기온 대전 십팔 도, 춘천은 이십 도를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낮에 속초 십사 도, 강릉은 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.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십구 도, 대구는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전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. 물결은 남해상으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. 기온은 다시 오름세를 보이며 포근해지겠고요. 금요일에는 남부지방으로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